그 안도감 하나 때문에 정기점검이라는 걸 계약을 체결하거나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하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. 어, 냉동창고의 온도 모니터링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대부분의 엔지니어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. 이 온도 모니터링이 얼마나 필요한 부분들이고 그리고 고객들에게 얼마나 많은 니즈들이 있는지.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온도 모니터링은 보급되지 않았고 냉동기 엔지니어들이 자신 있게 추천하는 솔루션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온도 모니터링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고 있고 속속들이 제안할 수 있고 또는 고객의 요청에 대응할 수 있고 그 문제에 대해 답변할 수 있는 엔지니어들은 제가 알기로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이 온도 모니터링은 벌써 십수년 전부터 시작되었고 냉동창고가 시작된 역사부터 이 모니터링의 니즈는 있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알다시피 씨씨티비로 온도 조절기를 비추는 그런 정육점 사장님들은 굉장히 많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온도 모니터링은 고객도 모르고 엔지니어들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거죠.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아요. 온도를 모니터링하는 이유와 목적. 이건 명확합니다. 제품의 가치를 지키기 위함이고 고장의 이슈를 빨리 캐치하고 거기에 대응하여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이 부분들이 고객이 원하는 목적과 이유입니다. 그렇다면 냉동기 엔지니어들이 온도 모니터링을 알아야 할 이유와 목적은 또 뭘까요? 결국 관리 체계에 있습니다. 유지보수를 한다거나 내 고객을 나한테 lock-in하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미리 또는 냉동기의 고장을 예방할 수 있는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에요. 그런데 과연 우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정기점검이나 이런 오프라인 정기점검, 뭐 삼 개월마다 또는 일 개월마다 하는 이 오프라인 정기점검이 그 정도의 가치를 과연 제공할 수 있을까요? 고객에게 그런 가치를 제공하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. 정기점검이라는 건 삼 개월 단위 또는 일 개월 단위로 현장에 방문해서 우리 냉동기를 케어하는 일이지만, 그런 정기점검은 굉장히 단편적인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냉동기를 평가해야 합니다. 단순히 방문한 그 시점에 매니폴드 게이지를 물리고 우리가 압력과 온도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전에 냉동기의 활동을 예측하거나 이 이후에 냉동기의 활동을 예측할 수밖에 없는데, 사실 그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. 어떻게 단편적인 정보를 가지고 이 냉동기의 컨디션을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고객은 냉동기 엔지니어가 우리 기업에 와서 몇 개월마다 한 번씩 와서 봐주는 게 안심이 되는 거예요. 그 안도감 하나 때문에 정기점검이라는 걸 계약을 체결하거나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하는데, 솔직하게 말하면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정말 이 냉동기를 제대로 관리하고 이 고객을 엔지니어 입장에서 나에게 lock-in을 시키려면 냉동기, 냉동기 엔지니어 입장에서도 이 냉동기가 어떻게 가동되고 있는지의 트렌드를 본다거나 이 기록되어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는 고장을 예측하거나 지난 히스토리를 본다거나 하는 행위를 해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냉동기 엔지니어들에게도 분명히 온도 모니터링이라는 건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죠. 물론 그걸 엔지니어의 입장에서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건 모니터링 솔루션 회사의 역할입니다.